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또한 사제의 영과 함께
마르코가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주님 영광 받으소서.
그 무렵 예수님께서 제자들과 많은 군중과 더불어 예리코를 떠나실 때에 디매오의 아들 바르티매오라는 눈먼 거지가 길가에 앉아 있다가 나자렛 사람 예수님이라는 소리를 듣고 다윗의 자손 예수님, 저에게 자비를 베풀어 주십시오 하고 외치기 시작하였다. 그래서 많은 이가 그에게 잠자코 있으라고 꾸짖었지만 그는 더욱 큰 소리로 다윗의 자손이시여 저에게 자비를 베풀어 주십시오 하고 외쳤다. 예수님께서 걸음을 멈추시고 그를, 그를 불러오너라 하셨다. 사람들이 그를 부르며 용기를 내어 일어나게 예수님께서 당신을 부르시네 하고 말하였다. 그는 겉옷을 벗어던지고 벌떡 일어나 예수님께 갔다. 예수님께서 내가 너에게 무엇을 해주기를 바라느냐 하고 물으시자 그 눈먼이가 스승님, 제가 다시 볼 수 있게 해주십시오 하였다. 예수님께서 그에게 가거라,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다 하고 이르시니 그가 곧 다시 보게 되었다. 그리고 그는 예수님을 따라 길을 나섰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그리스도님 찬미합니다.
오소서 성령님,
새로 나게 하소서.
가거라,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우리는 머리로 다 알고 있죠. 이 성당에 오게 되면 누구를 만날까요? 예? 하나님을 만나죠. 예수님도 만나고, 그죠? 너무 어려운 걸 물어봤나요? 하나님이 살아계시다는 것도 여러분들은 알고 있습니까? 믿고 있습니까? 예, 믿고도 있고 알고도 있죠. 그죠? 근데 일상의 삶 안에서 기도가 사라져버리는 신앙인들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 미사 안에서도 기쁨을 얻지 못하는 이들도 있죠. 무엇 때문에 기도하는지도 모르면서 의무감에 기도하고 습관이 돼서 그렇게 기도하는 분들도 있습니다. 어쩌면 그런 우리들이 정말로 보아야 할 것을 보지 못하고 정말로 소유하고 또 따라야 할 것이 무엇인지를 잃어버린 어, 눈먼이가 되지 않았을까, 어, 그런 생각도 듭니다. 왜 기도가 사라질까요? 우리들의 삶 안에서?
왜 사라질까요? 하느님에 대한 진짜 믿음이 없기 때문이죠. 머리로는 알고 있지만 믿지 않고 있기 때문이죠. 신앙생활이 뜨거우지 못한 이유도 하느님께 내가 다가와 주님을 만나는 이 미사와 또 하느님께서 원하시는 일들을 봉사하지 못하는 이유도 분명합니다. 내 믿음이 나를 구원할 힘을 갖고 있지 못하기 때문이죠. 복음을 보면 오늘 바르티매오는 만난 적도 없고 본 적도 없는 나자렛 사람 예수님이라는 소리를 듣자마자 자비를 베풀어 달라고 외치기 시작합니다. 사람들이 중간에 좀 조용히 하고 있으라고 그렇게 뭐라고 꾸짖었는데도 멈추지 않습니다. 그가 얼마나 간절했냐면 우리나라 성경으로는 표현이 잘 안 되지만 어, 그리스어 성경을 보면 이 외치다라는 동사가 미완료 시제로 사용이 됐어요. 과거에 어떤 행동이 시작돼서 완결되지 않은 것을 표현하는 시제입니다. 외치는 행동이 끝나지가 않았다는 거예요. 계속해서 외쳤다는 겁니다. 그리고 외치다 라고 번역된 이 그리스 말의 원래 뜻은 울부짖다 이런 의미입니다. 이 단어가 잘 사용이 됐던 좋은 예 중에 하나가 뭐냐면 탈출기입니다. 작업 감독들 때문에 하느님께 이스라엘 사람들이 울부짖게 되자 야훼 하느님께서 그들의 울부짖는 소리를 듣고 불타는 떨기나무에서 모세에게 찾아와서 그들을 구원하겠노라고 그렇게 하느님을 움직이게 만드는 행동, 그 울부짖는 행동을 예수님께 했어요. 멈추지도 않았고 울부짖으면서 자비를 달라고, 자기에게 자비를 베풀어 달라고 이렇게 청합니다. 바르티매오가 이렇게 할 수 있었던 이유가 뭘까요? 예수님이 내 눈을 뜨게 해주실 수 있다라는 믿음, 그 믿음이 그를 움직인 겁니다. 예수님이 내 눈을 뜨게 해주실 수 있다 라는 믿음이죠. 그 믿음이 사람들이 뭐라고 해도 막을 수가 없었고 오로지 예수님 한 분만을 바라보면서 끊임없이 외쳐대게 되고 울부짖게 만들었죠. 참된 믿음은 이런 힘을 갖고 있습니다. 하나님을 바라보고 하나님께서 주시는 구원이 무엇인지를 갈망하고 있는 믿음은 이런 힘을 갖고 있죠.
오늘 일독서를 보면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주님, 당신 백성과 이스라엘의 남은 자들을 구원하소서. 예, 이렇게 어, 말하자 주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시냐면요. 그들은 울면서 오리니 내가 그들을 위로하며 이끌어 주리라. 물이 있는 시냇가를 걷게 하고 넘어지지 않도록 곧은 길을 걷게 하리라. 나는 이스라엘의 아버지가 되었고 에프라임은 나의 맏아들이기 때문이다. 하느님이 우리에게 아버지가 되어 주시겠다고 말씀하고 계시죠. 그리고 위로해 주시겠다고, 시냇가를 걷게 해주겠다고. 예, 이 광야 한번 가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이 이스라엘에서 시냇가 하면은 생명하고 직결되어 있는 표현입니다. 그리고 넘어지지 않도록 곧은 길을 걷게 해주겠다고. 주님께서 아버지가 되어주시고 위로해주고 계시고 나에게 생명이 되어주고 계시고 내가 곧은 길을 걷게 해주시겠다 라고 이렇게 말씀해주고 계셔요. 그러면 우리가 정말로 어, 구원을 원하고 또 내 영혼이 하느님 나라를 바라보고 있다면 우리가 주님께 다가가고 또 주님께 매달리고 그런 것은 당연히 일어나게 되겠죠. 혹시라도 이 자리에 일상의 삶 안에서 기도가 사라지신 분들이 있다면 본인의 모습에 대해서 좀 심각하게 생각하셨으면 좋겠어요. 믿음을 잃어버리고 있는 모습이기 때문입니다. 더군다나 오늘 바르티매오는 예수님께 청합니다. 무엇을 청할까요? 거지니까 돈을 달라는 청도 안 합니다. 티매오의 아들 바르티매오라고 했는데요. 자기 아버지를 건강하게 해달라는 청도 안 합니다. 자기 가족이 부유하게 해달라는 청도 안 합니다. 자기에게 정말로 필요한 것, 자기가 눈을 떠서 온전히 바라볼 수 있는 것을 청합니다. 그리고 예수님이 부르실 때 바르티매오는 어떡할까요? 그냥 갔나요? 아니에요. 복음을 보면 이렇게 표현하고 있어요. 그는 겉옷을 벗어던지고 벌떡 일어나 예수님께 갔다. 거지에게 겉옷이 어떤 의미일까요? 밤에 잘 때 집이 없으니 자기를 따뜻하게 보호해줄 이불이 되어주기도 하고 집이 되어주기도 하죠. 눈먼 거지기 때문에 어떤 뭐 바구니나 이런 거 놓고 들고 다니면서 적선도 할 수 없었겠죠. 겉옷을 쭉 펼쳐놓고 돈 달라고 하면 사람들이 그냥 옷에다 던지면 이 더듬으면서 옷 이렇게 당겨가지고 그 안에 들은 거 돈인지 먹을 것인지 만져가지고 확인했겠죠. 자기의 생계 수단이면서 자기를 유일하게 보호해 줄 수 있는 아주 소중한 것이었습니다. 근데 주님께서 부르시니 자기에게 가장 소중한 것을 벗어 던져버리고 예수님께 갑니다. 마치 이 모습은 예수님의 첫 번째 제자들이 그물을 버리고 아버지도 버리고 집도 버리고 예수님께 가서 예수님을 따르는 모습과 매우 닮아있죠. 그리고 눈을 뜨게 된 바르티매오에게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가거라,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다. 예수님께서는 분명히 가라고 했어요. 근데 바르티매오는 어떤 선택을 할까요? 그가 곧 다시 보게 되었다. 그리고 그는 예수님을 따라 길을 나섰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 정말로 참 행복과 기쁨이 예수님 안에 있다라는 것을 보게 된 거죠. 실제로 여기서 다시 보다를 의미하는 이 단어는 또 다른 뜻이 있는데 그 뜻이 뭐냐면 위를 보다, 하늘을 보다, 천국을 보다 이런 의미도 같이 갖고 있는 단어입니다. 그러니까 그가 시력만을 회복한 것이 아니라 하느님의 구원을 바라볼 수 있는 능력도 같이 회복하게 되었다는 것을 우리가 이 복음을 통해서 알 수 있습니다. 기도하는 삶, 그리고 기, 그 기도를 통해서 우리에게 주어지는 하느님의 은총의 궁극적인 열매는 무엇이냐면 지금 내가 간절히 원하는 게 해결되는 게 궁극적인 열매가 아닙니다. 그 은총을 통해서 내가 정말로 보아야 할 것을 보게 되는 것. 이게 여러분들 신앙의 여정이고 우리 기도 생활의 여정입니다. 많은 이들은 바르티매오처럼 기도하지 않습니다. 주님께서 언제나 나와 함께 계시고 이 성전에 오기만 하면 성체 안에 살아계시는 예수님을 만날 수 있음에도 불구하고 이 미사 드리는 시간을 부담으로 느끼는 신앙인들도 많이 있습니다. 기도를 할 때도 정말로 내가 구원받고 예수님을 더 깊이 따라할 수 있는 은총을 청하는 기도는 사라져버린 지 오래고, 그냥 내 욕심을 채우기 위한 것들을 주님께 간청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간청은 바르티매오처럼 간절하지도 않고 지속적이지도 않고 끈기가 있지도 않습니다. 몇 번 해보다가 안 되면 그냥 자포자기하고 많은 경우들이 많죠. 하느님의 은총을 얻고도 주님께서 내가 그토록 원하고 바라는 것을 들어주셨음에도 불구하고 정말로 보아야 할 것, 하느님이 살아계시고 주님께서 우리와 함께 계시고 내 힘으로는 도저히 할 수 없는 그 한계 상황에서 나는 하느님을 붙잡을 수밖에 없는 그런 나약한 존재이고, 그러기 때문에 내가 더욱더 주님께 믿음을 가져야 하고, 이런 이 값진 진리들을 깨닫지 못하고 얻을 거 다 얻었으니 이제 어떡하죠? 다시 기도하지 않는 삶으로, 다시 미사에 오지 않는 삶으로 그렇게 돌아서는 신앙인들도 많이 있어요. 사랑하는 우리 교우 여러분들, 우리들의 믿음이 바르티매오와 같은 그런 힘을 지녔으면 좋겠습니다. 내가 구원받는 데 필요한 은총을 끊임없이 간청하고 하느님께 울부짖을 줄 아는 용기, 그리고 주님의 은총을 얻기 위해 내가 움켜쥔 손들을 좀 놓고 예수님께로 가기 위해 버릴 줄 알고 포기할 줄 아는 믿음, 다 붙잡고 있으니 주님이 불러도 갈 수가 없죠. 다 붙들고 있으니까요. 그리고 하느님의 은총을 얻게 되었을 때 예수님을 떠나는 것을 선택하는 것이 아니라 바르티매오처럼 예수님을 따라갈 줄 아는 그런 믿음, 우리가 그런 믿음을 갖고 있게 될 때 우리들의 믿음도 우리를 구원할 수 있는 힘을 지니고 있습니다. 냉정하게 생각해 보십시오. 자녀들이 잘 되는 거요? 여러분들 구원하고 상관없어요. 가족들이 무탈하게 잘 지내는 거요? 여러분들 구원하고 상관없어요. 또 내가 부유해지는 거요? 여러분들 구원하고 상관없어요. 정말로 보아야 할 것을 볼 줄 알아야죠. 예수님 앞에서 죄를 고백할 능력조차 잃어버린 이 어둠 속에 있는 내 영혼, 하루하루 삶을 살아가면서 그분을 주님이라고 부르고 있지만 나의 실제적인 주님은 돈이 되어버리고 욕심이 되어버리고 그래서 종살이하고 있는 불행한 나의 영혼의 모습, 하나님을 찾을 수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분을 찾지 않는 굳어버린 내 마음, 이런 것들을 볼 수 있어야죠. 그리고 정말로 내가 예수님을 따라가는데 가장 필요한 것을 바르티매오처럼 주님께 간청하고 울부짖고 그렇게 기도하게 될 때 내가 정말로 바라는 세상적인 것들, 그것도 곁들여 받게 될 겁니다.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잖아요. 너희는 먼저 하느님 나라와 하느님의 뜻을 찾아라. 의를 찾아라. 그러면 그 나머지도 곁들여 받게 될 것이다. 주님을 따라가는 우리 교우들이 되셨으면 좋겠어요. 절망적일 때 예수님을 찾고, 그리고 예수님을 만나러 갈 때 그분을 만나지 못하게 하는 것들을 내가 좀 포기하고 버릴 줄 알고, 그리고 주님의 은총을 내가 체험했을 때 예수님을 따라갈 수 있는 그런 믿음을 소유한다면 우리 모두 바르티매오처럼 예수님을 따라 구원의 길로 걸어나가는 신앙인들이 될 수 있을 겁니다. 바르티매오가 예수님을 따라 길을 나섰다고 했는데 이 길은 어떤 길일까요? 예루살렘으로 향하는 길입니다. 그리고 예루살렘에서 무엇이 기다리죠? 예수님 수난, 죽음, 부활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구원으로 향하는 길이죠. 예, 그리고 또 사목생활을 하다 보면 안타까울 때가 있습니다. 정말 절망적일 때 예수님을 찾는 능력을 잃어버린 교우들을 만날 때가 많아요. 정말 절망적일 때. 대표적인 경우가 부모님이 돌아가셨을 때 예, 기도하는 자녀들 그리 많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신앙생활이라는 걸 해본 적이 없으니까요. 하느님을 찾아본 적이 없으니까. 오로지 부모님이 남겨놓고 간 재산에만 관심이 있고, 예, 그런 모습을 볼 때 참 안타깝고 마음이 아파요. 어쨌든 예, 우리가 끊임없이 간청하고 울부짖는 기도에 예수님께서는 반드시 응답해 주신다. 이게 오늘 복음이 알려주는 첫 번째 메시지예요.
주님을 만나러 갈 때 내가 버릴 줄 아는 용기를 갖고 있어야 된다. 이게 두 번째 메시지고요. 하느님의 은총을 체험하게 되면 내가 주님을 따르는 사람이 되어야 된다. 이게 세 번째 메시지입니다. 그리고 오늘 일독서는 하느님께서 손수 우리를 위로해 주고 우리의 아버지가 되어 주시겠다고 약속해 주고 계십니다. 오늘 말씀을 잘 기억하면서 이번 한 주 동안 나의 일상 안에서 예수님을 찾고 부르짖는 기도 생활이 중단되지 않도록, 그리고 주님을 만나야 하는 순간들이 다가오게 될 때 사람 관계, 내가 하고 싶은 것들, 또 내 욕심들, 이런 것들 내려놓고 예수님께로 과감하게 먼저 다가올 수 있는 그런 한 주간, 그래서 우리들의 삶이 예수님을 따라가는 한 주를 보냈으면 좋겠습니다. 숙제는 이번 한 주 동안 여러분들 아침기도, 저녁기도 우리 성실하게 해봤으면 좋겠어요. 아침기도, 저녁기도가 얼마나 큰 힘을 갖고 있냐면, 오늘 바르티메오가 예수님께 다윗의 자손이신 예수님, 저에게 자비를 베풀어 주십시오, 끊임없이 외쳤던 거, 예, 그 모습을 닮은 기도가 될 수 있어요. 왜요? 매일 하는 기도니까. 끊임없이 하는 기도니까. 그죠? 우리 아침기도, 저녁기도 잘 바치면서 하느님의 은총을 충만히 얻고 예수님을 잘 따라가는 한 주를 보냈으면 좋겠습니다. 가거라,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다. 아멘.